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그렇죠. 또 졌습니다. 팔 연승 뒤에 연패는 안 된다 생각했는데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패배하면서 이 연패입니다. 오늘 한화 엄상백, 케이티 소형준의 매치업이었는데 엄상백은 케이티에서 이적 후 첫 경기였죠. 상당히 부담도 있을 거고 오늘 평균 자책점 일 점대인 소형준을 맞이해서 대량 실점은 패배와 직결이라고 봤습니다. 확실히 오늘 소형준의 공은 미쳤습니다. 우측으로 떨어지는 체인지업과 특히나 투심은 진짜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왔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올 시즌 상대팀 선발 중 가장 좋은 공을 뿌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엄상백 선수도 근데 잘 막아줬죠. 특유의 체인지업으로 타자를 정리해 나가면서 사 회 일 실점을 했지만 오늘 육 이닝 사 피안타 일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해줬어요. 아슬아슬하게 실점을 안 하면서 좋은 피칭 해줬습니다. 이외에는 부상인 줄 알고 진짜 식겁했습니다. 선발 부상 이탈은 바로 팀의 분위기 침체로 이어진다고 생각해서 정말 걱정했는데 다행히 부상은 아닌 듯 합니다. 오늘은 한화 타선이 못 치긴 했지만 소형준의 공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도 육 이닝 만에 구십구가 넘어가면서 내릴 수 있었고 또 엄상백이 일 점밖에 실점을 안 해서 충분히 불펜 싸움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일 점밖에 안 내주고 경기를 후반 불펜 싸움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이유가 심우준의 미친 수비가 많이 나왔죠. 타격은 진짜 한숨뿐이지만 수비는 오늘 진짜 역시 심우준이구나 감탄만 나왔습니다. 칠 회 정우주가 올라왔죠. 잘 던져요. 직구 구위는 kbo 투수들 손가락 안에 든다 할 정도로 정우주의 빠른 공이 어마어마합니다. 타자들도 빠른 공 던지는 걸 다 알고 들어섰는데도 못 치잖아요. 여기에 변화구만 장착하면 무시무시한 투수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정우주가 삼자 범퇴로 정말 잘 막아줬고 칠 회 말 노시환의 동점 솔로 홈런이 터지면서 오늘 경기 원점이 됩니다. 그리고 채은성의 안타, 그리고 대주자 그 녀석이 나갔죠. 이 루까지 도루 잘해줬어요. 일단 원서가 한 대 맞고 시작하자. 이진영의 타구가 유격수 쪽으로 갔는데 타구를 안 보고 당연히 삼 루로 안 갔어야지. 그걸 냅다 경주마도 아니고 삼 루로 뛰는 걸 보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대주자는 발만 빠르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죠. 아, 이럴 거면 육상 선수를 데려와지 뭐하러 야구 선수입니까? 발도 빠르지만 주루 센스.
제가 너무 이원석한테 많은 걸 바랬나요? 오늘 비큐가 너무 떨어지는 주루 플레이였습니다. 그리고 이진영이 견제로 걸리면서 노시환의 홈런으로 가져왔던 분위기에 찬물, 아니 끓는 물을 부어버리는 칠 회 말이었습니다. 팔 회 한승혁이 또 잘 막아줬죠. 구 회 김서현이 올라오면서 로하스에게 안타를 내주고 실점을 하면서 오늘 경기 이 대 일로 내주게 됐는데 일단 뭐 제로가 깨졌어요. 당연히 투수가 올라와서 점수 내줄 수 있죠. 지난 경기부터 근데 제구가 좀 흔들립니다. 그동안 김서현 선수가 잘해줬어요. 그러나 오늘은 좋은 투구는 아니었습니다. 이러면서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타이트한 점수차 막아내면서 성장할 수도 있지만 얻어 터지고 역전도 당해보고 프로의 세계가 만만치 않구나 라고 느끼면서 성장하는 법도 있죠. 오늘 김서현이 무너지긴 했지만 오늘 경기로 한층 더 성장하는 우리 마무리가 됐으면 합니다. 이 연패입니다. 순위 신경 쓰지 말고 내일은 연패 끊읍시다. 내일 케이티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